한 남성이 다른 사람의 음료에 일부러 자신의 체액을 넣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피해자는 큰 충격을 받았는데 그 남성에게 적용된 범죄 혐의는 그 음료가 담긴 컵을 훼손했다는 재물손괴 혐의뿐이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2일 서울 용산구의 한 카페. 한 남성이 주문을 하더니 여성 직원 A씨가 등을 돌린 틈을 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 A씨가 마시던 음료컵에 넣습니다. 음료 맛이 이상하다고 느낀 A씨는 경찰에 신고했고 음료에 이 남성의 체액이 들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도 일어난 거고 감정적으로는 정말 많이 힘들었죠.
A씨는 성적 불쾌감이 컸지만 남성에게 적용된 혐의는 음료컵을 훼손했다는 내용의 재물손괴뿐이었습니다. 이에 A씨는 강제추행 혐의를 적용해달라는 의견서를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지난해 9월 경남 사천의 한 고등학교에선 남학생이 여교사의 텀블러에 몰래 체액을 넣었는데 이때도 재물손괴 혐의만 적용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혼자 있어도 환청을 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 바들바들 떨리고 무서워서 텀블러 값 35,000원? 정말 내 상처가 딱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기분인 거예요.
현행 형법상 강제추행은 직접적인 신체 접촉을 기준으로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판례를 보면 여성이 입고 있는 옷 등에 체액을 묻힌 경우 재물손괴와 함께 강제추행죄가 인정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2020년 피해자의 텀블러를 몰래 가져가 6차례나 비슷한 범죄를 저지른 사례는 재물손괴로만 처벌했습니다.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을 느끼는 걸 보면서 사실 즐기고자 하는 분명히 그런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입법적으로도 해결을 해야 됩니다.
국회에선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물건을 상대방이 접촉하도록 한 사람을 성범죄로 처벌하자는 법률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아직 논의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SBS 정준호입니다.